안녕하세요, 선생님들. 알림장연구소입니다. 평가제 준비하시면서 정말 매일매일 고생이 많으시죠? 그런 선생님들의 무거운 어깨를 조금이라도 가볍게 해드리고자 저희가 준비했습니다. 개정평가 면담. 생각만 해도 괜히 가슴이 쿵쾅거리고 걱정부터 앞서시죠. 특히 면담 질문이 제일 어렵다고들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알림장연구소가 속 시원한 답을 딱 준비했습니다. 오늘 주제는 바로 육영역, 건강 및 안전 파트 중에서도 실내외 공간의 청결과 쾌적성에 대한 거예요. 오늘 저희가 짚어드리는 내용만 잘 기억해 두시면 이 질문만큼은 정말 자신 있게 대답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첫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가장 핵심 공간, 바로 보육실입니다. 우리 아이들이 하루 중 제일 오래 머무는 곳이니까요. 그만큼 평가관들도 가장 먼저 또 가장 꼼꼼하게 보는 곳이 바로 이 보육실이거든요. 그러니까 보육실 청결관리 답변부터 완벽하게 마스터하고 가자고요. 자, 첫 번째 예상 질문, 보육실 청결과 환기는 어떻게 하시나요? 이런 질문을 받으시면요, 핵심은 바로 규칙성과 구체성을 보여주는 거예요. 화면에 보이는 것처럼 청소는 매일 일과 전후라는 규칙을, 환기는 하루 삼 회 이상이라는 구체적인 숫자를 딱 제시하는 거죠. 여기서 센스 있는 팁 하나 더. 미세먼지가 심한 날에는 공기청정기를 활용해서 실내 공기질을 관리하고 있습니다 라고 덧붙이면 와, 상황에 맞춰 유연하게 대처하는 전문가 느낌까지 줄 수 있겠죠? 다음은 놀잇감 관리 질문인데요. 여기서 평가관이 진짜 듣고 싶어하는 포인트는 바로 영아반에 대한 특별 관리 여부예요. 왜냐면 영아들은 뭐든 입으로 가져가잖아요. 그러니까 특히 영아반 교구는 아이들 안전을 위해 매일 일과가 끝나자마자 바로 소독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강조해 주시는 거예요. 그럼 아이들 발달 특성까지 고려하는 세심한 선생님이라는 인상을 확실하게 줄 수 있습니다. 만약에 여기서 그럼 아이가 입에 넣었던 놀잇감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관리하세요? 하고 더 깊게 물어본다면? 이건 오히려 우리의 체계적인 시스템을 자랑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입니다. 이 삼 단계 프로세스를 딱 떠올리세요. 별도 바구니에 분리, 깨끗하게 세척, 그리고 소독 후 완전 건조. 이 순서대로 차분하게 설명하면 교차 오염까지 막으려는 선생님의 전문성이 그대로 드러나는 거죠. 침구 관리에 대한 질문에는 어떻게 답하면 좋을까요? 여기서 핵심은 원칙과 융통성을 동시에 보여주는 거예요. 기본적으로는 주 일 회에 가정으로 보내 세탁하도록 안내합니다. 이게 원칙이죠. 여기에 하지만 아이가 아프거나 땀을 많이 흘리는 여름철에는 더 자주 세탁하도록 안내하며 유연하게 관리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덧붙이는 거예요. 이게 바로 아이 한 명 한 명의 상황까지 신경 쓰는 우리 선생님의 세심함을 어필하는 포인트랍니다.
자, 이제 보육실을 나와서 우리 아이들이 다 함께 쓰는 공용 공간으로 한번 가볼까요? 실내 유희실이나 실외 놀이터는 어떻게 관리하는지 그 답변을 알아보겠습니다. 유희실 같은 공용 공간 질문이 나오면 꼭 기억해야 할 키워드는 바로 사용 후 즉시 정리입니다. 왜냐면 공용 공간은 여러 반이 돌아가면서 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반이 사용하고 나면 다음 반 친구들이 쾌적하게 쓸 수 있도록 바로 정리하는 게 정말 중요하거든요. 이 점을 강조해서 답변하시면 공동체에 대한 배려심과 책임감까지 보여줄 수 있는 거죠.
자, 이제 밖으로 나가볼까요? 실외 공간은요, 그냥 깨끗함에서 끝나면 안 돼요. 안전과 바로 연결되거든요. 물론 매일 낙엽이나 쓰레기 치우는 것도 기본이지만 특히 비나 눈이 온 다음 날에는 아이들이 미끄러져 다치지 않도록 바닥이 잘 말랐는지 반드시 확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답변해서 우리가 아이들 안전까지 얼마나 꼼꼼하게 챙기는지 보여주는 게 아주 중요해요.
실외 놀이기구 관리의 핵심은 문제가 생기기 전에 막는 것, 바로 사전 예방입니다. 그래서 키워드는 정기 점검이죠. 그냥 더러워지면 청소하는 게 아니라 정기적으로 점검해서 녹이 슬거나 위험한 부분이 없는지 미리미리 확인하고 방수 처리를 해서 예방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답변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안전 문제에 대해 한 발 앞서서 대응하는 우리의 프로다운 모습이죠. 다음은 아이들 건강과 정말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곳이죠. 위생 공간, 바로 화장실입니다. 이곳에 대한 질문은 정말 철저하게 빈틈없이 준비해야 합니다. 화장실 청결 질문의 핵심은 얼마나 자주 신경 쓰고 있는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수시로 점검한다는 말이 중요해요. 평가관이 언제 불시에 보더라도 항상 깨끗할 수밖에 없는 이유? 하루에도 여러 번 확인하고요. 특히 냄새의 원인이 되는 휴지통은 꽉 차기 전에 미리미리 비워서 쾌적하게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구체적으로 답하면 신뢰도가 확 올라가겠죠? 변기 사용에 대한 질문은요, 우리가 단순히 청소만 하는 사람이 아니라 교육자라는 걸 보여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예요. 아이들이 스스로 물을 내리도록 지도하는 교육적인 면, 그리고 교사가 수시로 확인하고 관리하는 위생적인 면, 이 두 가지를 함께 이야기하는 거죠. 교육과 관리가 함께 착착 이뤄지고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게 최고의 답변입니다. 이동식 변기, 즉 아기변기 관리의 핵심은 두 가지예요. 신속함과 완벽한 소독. 사용한 즉시 처리해서 세균이 번식할 틈을 두지 않고 매일 소독해서 감염의 가능성을 원천 차단한다고 답하는 거죠.
이 두 가지만 명확하게 말씀하시면 위생관념이 정말 철저한 선생님이라는 걸 확실히 보여줄 수 있습니다.
자, 마지막 위생공간, 기저귀 갈이대입니다. 첫째, 사용 후 바로 소독하는 건 이제 기본인 거 아시죠? 그리고 두 번째 포인트, 바로 사용한 기저귀는 뚜껑이 있는 전용 휴지통에 버린다는 점이에요. 이건 그냥 쓰레기를 버리는 게 아니라 냄새까지 원천적으로 막아서 쾌적한 도욕 환경을 지키려는 우리의 노력을 보여주는 거거든요. 이 점을 꼭 함께 어필해 주세요. 이렇게 예상 질문과 답변 전략을 쭉 살펴봤는데요. 사실 이런 답변 기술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그건 바로 이 면담을 대하는 우리 선생님들의 마음가짐입니다. 선생님, 제가 이 말은 정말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선생님은 이미 지금도 충분히 정말 잘하고 계세요. 평가라고 해서 무슨 대단하고 특별한 정답이 따로 있는 게 아니거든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이야기 나눈 것들, 사실 선생님께서 매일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당연하게 하고 계신 것들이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평소 하시던 그대로를 차분하게 자신감 있게 말씀하시면 됩니다. 저희 알림장 연구소가 항상 뒤에서 선생님을 응원할게요.
저희가 이렇게 응원하는 마음을 꾹꾹 담아서 선생님들의 수고를 조금이라도 덜어드리려고 자료도 준비했어요. 혹시 평가제 관련 서류나 다른 자료들이 더 필요하시면 저희 알림장 연구소 블로그나 카페에 한번 놀러 오세요. 개정 평가에 꼭 필요한 여러 가지 예시 서류들을 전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거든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이버 검색창에 알림장 연구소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